불알 친구가 차를 뽑았습니다.
뽑은 건 아니죠, 엄밀히 말하면.
어, 뭐, 뽑, 뭐 어쨌든 어쨌든 뭐 네 차잖아 사실상. 예. 어, 뒷자리는 어때요?
편해요.
편해요?
넓어요.
셀토스 이천이십 년형 일 점 육 다이노 일 점 육 디젤.
다이노
오늘도 HNTech에서 다이노를 측정합니다. 오랜만에 디젤 재보는 거 아니에요?
좀?
좀?
<laughs>
오랜만에 디젤.
어...
지금 이, 이 차 순정 제원이 백삼십육 마력에 삼십이 토크 정도 나옵니다.
난감하네.
그리고 이제 전륜, 이, 전륜이고요. 뭐 전륜이기 때문에 아마 좀 뭐 스펙상 비슷한 수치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한번 재보겠습니다. 셀토스 일 점 육 디젤 칠 단 디씨티 이천이십 년형 전륜구동
사 단으로.
셀토스예요. 셀토스 이천이십 년형 디젤입니다.
회사에서 영업용 장기 렌트차를 직원한테 한 대씩 배정을 해줍니다.
아, 좋은 회사예요.
아, 이게 뭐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면 좋을 수 있죠.
<laughs>
근데 이제 아무래도 <clears throat> 회사에서 경비 처리해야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제일 일 순위는 무조건 연비가 좋아야 된다.
네. 지금 너가 뭐 한 달에 삼천 킬로미터 이상 타잖아.
지금은 부서를 옮겨서 좀 덜 타는 편인데, 어, 아, 이거만 덜 타는 편이고, 이쪽 업계에서 이제 현장직으로 많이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일 년에 보통 못 타도 한 칠만 킬로 못
삼천 킬로미터가 덜 타는 편? 어, 칠만. 이 차 뽑고 지금 삼천 킬로미터 탔. 어, 뭐야, 씨, 뭐야.
갑자기
어, 씨, 뭐야. 어, 뭐야. 어, 어, 미친 할아버지가.
어르신이 갑자기 <laughs>
어, 씨, 깜짝이야.
어, 오늘 곤지암에서 어, 광주에서 성남 왔다가 이제 올림픽대로 탔다 강변북로 올라가서 이렇게 고속도로 안 타고 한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지금 나오고, 음.
어. 음. 이십일 킬로미터, 리터당 이십일 킬로미터.
마음껏 밟아도 한 십사 킬로미터, 십사, 오 킬로미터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
음. 진짜, 어, 실용성 하나는 뭐 요새 디젤이 아무래도 사양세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거의 하이브리드, 가솔린 하이브리드와 비견되는 연비를 보여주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어쨌든 뭐 가솔린이랑 동일한 연비가 나온다 그래도 얘는 기름값이 일단 뭐 백 원 정도 최소 싸니까 확실히 아직도 디젤은 죽지 않았습니다.
어, 기름값이 싸. 음.
디젤은 아직도 죽지 않았어요. 지금 삼천 킬로미터 타면서 느끼는 뭐 장점? 아니면 단점?
음,
차주로서?
키로수로 인해서 느끼는 점은 명확하지는 아직은 특별한 건 없는데, 일단 이 차량을 선택하게 됐던 이유가 이제 연비라는 요소도 있었지만, 예, 요 차가 일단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하나만 건 프레스티지 트림 차량인데, 드라이브 와이즈도 안 걸더라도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는 옵션들이 좀 소위 말하는 깡패급의 옵션들이 많이 붙어 있, 있어요.
음. 음.
셀토스는 뭐 예를 들면은 전후방 충돌 감지 센서라든지 뭐 블루투스 핸즈프리 이런 기능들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런 점은 이 차의 되게 매력이라고 생각이 돼. 그래서
음.
뭐 대부분의 셀토스 구입하시는 분들이 보통은 이제 상위 트림에 유보라든지 옵션을 많이 선택하시는 편이지만, 최하 트렌디 트림에 아무것도 선택 안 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아.
음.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차가 가-, 애초에 갖고 있는 그냥 기본 옵션들이 기존에 우리가 생각했었던 소형 차량, 소형 뭐 suv, 뭐 소형 세단 이런 차량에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옵션들을 얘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셀토스의 매력이라면 매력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적재 공간도 어느 정도 넉넉하고.
그죠. 그리고 이게 저희 회사 차에 어 지금 뭐 세단들도 있지만 suv 중에서는 투싼, 투싼이 있는데, 투싼이랑 옆에 나란히 대놓고 봐도, 그리고 실내를 열어서 봐도 특별히 공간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 얘는 소형 에스유브이로 분류가 되지만 내부 공간이 뭐 생각보다 좁지 않아요.
음.
그런 점은 되게 괜찮은 점이고, 그래서
뒷, 뒷자리는 어때요?
편해요.
편해요?
넓어요. 음.
넓습니까?
체구가 작아서 그런가 엄청 편하고 중형차 느낌인데 나한텐 거의?
뒷자, 뒷자리에
<laughs> 중형차 느낌이야?
응.
젖히기가 돼. 일단 지금 젖혀 있는 거야.
어.
어, 그 저기 리어 시트 각이 조정된다는 거지?
어, 일 단이 조절이 되고 지금은 뒷자리는 눕혀놓은 상태고,
어, 어, 오,
내 목하고 딱이야. 키 작은데.
그래?
여기 컴포트 옵션을 안 했는데 지금 통풍 시트 되고 열, 어, 열선 시트도 되고, 어, 이게 옵션 선택을 안 한 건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는 물론 내 프레스티지 트림이기 때문에 있는 거였던 건 내가 정확히 기억은 못하지만 그동안의 소형 차량에서 추구할 수 없었던 되게 신박한 것들이 많이 담겨있지.
아, 아, 어쩐지 등이 지금 시원하게 펴져 있는 거지. 야, 어. 그거는 저기 지금 저기 앞에 가, 지금 앞에 가고 있는 아반, 어, 쟤도, 쟤도 렌트카네.
아이고.
<laughs> 이 씨엔 세븐도 그렇고, 아, 요새 내가 너무 현기차, 내 원래 현가였는데 현기차 칭찬을 너무 많이 해야 하는 느낌이 돼버렸는데, 정말로 옵션의 가성비에 한해서는 깔 수가 없어.
음, 음, 음.
이 정도 카테고리가 이렇게 비싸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옵션 추가된 값을 생각하면은 과거에 비해서 생각보다 크게 가격이 오른 게 아니다. 너 맨날 불만이라고 말했던 게 저번에 탔던 케이쓰리도 그렇고 얘도 디씨티인데, 실용적인 영역대에서 느끼는 디씨티의 느낌은 어떤지.
어, 직전 차를 이천십육 년도 케이쓰리 세단 디젤을 탔었고 사 년 동안.
음.
어, 그 차는 진짜 좀 사연이 많은데 처음 차를 인도 받았을 때부터 미션 꿀렁이 너무 심해서 그거는 건이도 한번 타서 보여준 적도 있었고, 그거는 심지어, 어, 뭐 이렇게 기아 오토큐를 찾아가면 우리가 이 동력 계열은 해줄 수가 없으니 무조건 센터를 가시라라고 되게, 예, 무성의한 대응을 여러 차례 들었었고, 나는 분명 하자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제 오토큐에서는 처리를 못 해주는 부분이다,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었고, 에, 사설 업체에서 이제 클러치를 교환도 했었고 그것도 한 팔십만 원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럼에도 저단에서의 꿀렁거림이 너무 심해서 가다서다는 거의 너무 괴로울 정도였었어.
음. 어. 사업소 가라는 소리지. 어. 음. 음. 음.
이 차도 똑같은 칠 단 디씨티 미션인데 그때 차에 비하면 상당히 좋아졌다고는 느껴지는데,
음. 디씨티라는 게 아무래도 스포츠성을 강조하는, 아, 여기, 여기서, 여기서 정신 나간 분이 한 분 계시네. <laughs> 오늘 아주 그냥 핫한, 핫하네, 핫해.
날도 더운데.
어.
음.
이게 뭐 스포티한 차에서는 뭐 어느 정도 그런 게 허용이 될 수도 있고 그거 자체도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케이쓰리는 좀 하자가 있다 싶을 정도로 정말 심한 걸 나도 느꼈었고, 얘는 내가 탔을 때 그냥 무난해.
음. 어, 내가 이 차에 대해서 처음 이제 우리 회사랑 차 얘기를 할 때 건이랑도 얘기를 했지만, 건이가 나한테 말해줬던 게 드라이, 모든 옵션을 안 고르더라도 드라이브 와이즈는 무조건 골라야 된다.
무조건 H, 현대는 hda, 기아는 드라이브 와이즈.
그지?
어.
브랜드마다 명칭은 다르지만 무조건 해야 된다고 나한테 신신당부를 했었던 게 기억이 다.
어. 어.
근데 확실히 정말 편하고, 어, 고속도로 갈 때, 뭐 올림픽대로 같은 자동차 전용도로 갈 때, 지금도 지금 제이자유로를 가고 있는데 내가 지금 차, 차선 유지를 켜놓으면 솔직히 손을 안 대도 이 정도면은 나름대로 차선을 잘 유지한다고 나는 판단을 내렸어.
음, 음,
근데 물론 고속주행할 때나 가끔 이제 이 가운데로 정확히 가지 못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아직은 있어.
음, 음, 음,
좀 더 다듬어야 돼.
음, 음.
하지만 이 기능 없던 차를 타다가 이제 이런 스마트 드라이빙이 되는 차를 타니까 이건 정말 신세대, 야, 신세계다.
신세계다.
엄청나다. 그런 걸 느끼지.
저기 누나도 드라이브 와이즈 써봤어?
응. 그때 승민이랑 임진각 갈 때 써봤는데 나는 운전이 초보라서 그렇게 신세계 막 이런 건 못 느꼈거든.
어때? 어, 어. 아, <laughs> 이미 운전 시작, 자, 운전 시작을 너무 쉽게 했네.
음.
그치, 난 너무 쉬웠지.
어, 주행 보조가 되는 차로 운전을 시작을 해버렸네.
그러니까.
어,
난 요즘 이 기능 때문에 조금 걱정인 게, 예, 초심자들도 너무 쉽게 운전을 시작할 수 있어.
어, 그지.
너무, 그러니까 내가 느끼기에 너무 편리하고 너무 엄청난 기능이야.
그러니까 이거에다가 거기다가 뭐 주차도 around view에다가 이제 주차도 이제 자동 주차를 지원하는 차들이 있으니까.
그지? 자동 주차 기능 되는 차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된 일인데 면허 시험이 뭐 까다로워진다, 어려워진다 이런 것도 말이 많았었는데, 아, 이런 차까지 나올 거면은 나는 지금 면허를 안 따신 분들은 정말 서운한 얘기겠지만 면허를 정말 어렵게 따게 만들어야 된다.
어,
음.
왜냐하면 일단 따놓은 순간 어, 거짓말 조금 붙어서 차가 알아서 운전을 해준 시대가 돼버렸기 때문에.
그지. 차는 수동이지. <laughs> 차는 수동이지.
아.
지금 뭐 내가 운전하는 건 아니지만 승차감도 괜찮네. 이게 차고가 높은 차임에도 그 롤링을 좀 잘 잡아주는?
어, 코너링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거 이거 그리고 이렇게 범프를 넘을 때도 꿀렁꿀렁꿀렁 하지 않고 바로 딱딱딱 하고 잘 잡아주는 느낌.
음. 뒷자리 승차감이 좀 어때? 여기 이것도 torsion beam이라서 torsion beam을 굉장히 증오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왜?
뒷자리 어떠세요?
뒷자리 승차가? 나 지금 이렇게 타고 가면서 어 뭐야 일단 내 차보다 조용한 것 같아 랑.
조용하다고?
응.
누나 차 하이브리드잖아.
어 근데 바람이 막
아니, 에이, 말도 안 되지.
아, 풍절음이?
이렇게 들어오는 소리가 난단 말이야.
아, 풍절음이.
아,
그리고 좀 차 크다는 느낌 때문인지 안정적이기도 하고 좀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음,
이게 풍절음이랑 관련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셀토스에 디젤로 차량 선택을 했을 때 유리 글라스가 뭐가 다르다라는 이 설명이 있어.
음.
두께가 두껍다고 했던가?
그 더, 더 좋, 이게 그, 그걸 수도 있겠네.
그게 이제
디젤 자체에 그런 좀 소음이나 시끄러운 게 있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그걸 잡으려고 한 건데 풍절음도 어느 정도 잡힌 그런 느낌?
음, 음, 음. 이 차는 어, 어, 동호회를 카페를 보면 물이 샌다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
물이 샌다고?
예, 물이 새는데 내가 이 차, 이 차도 물이 새는데 나는 렌트카기도 하고 하니까 그냥 타기로 마음을 먹었어.
어디서 새?
이제 물이 새는 데가 뭐냐면 이렇게 문을 닫은 상태에서는 바깥에 물이 안으로 들어오지는 않는데 이 차체 외부에 이제 물이 이제 맺히잖아.
음, 음.
그 맺힌 물이 문을 열 때 가스켓을 이렇게 쪼르르 타고 들어와.
아, 어.
나는 애초에 이 설계 디자인을 잘못했다, 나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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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동호회에서 그거 가지고 이제 센터 가시는 분들은 한 절반은 그냥 돌아오고 절반은 뭐, 뭐 이렇게 문짝이라도 조금 각이라도 바꿔볼게요라고 뭐라도 하고 오는 사람이 있고 그런 식이더라고.
음.
근데 디자인을 잘못했다 나는 그 생각이 좀 들고, 오늘 비가 왔으면 보여줄 텐데
이, 얘 frameless는 아니지 이거?
음.
어.
이 차에서 물이 들어오는 유입원은 내가 봤을 때는 차체 프레임이야.
그래서 어,
문짝이 아니고 거기에서 물이 고였다가 이렇게 안으로.
음, 보였다 떨어지는.
그런 거를 왜 생각을 못했을까?
음, 음, 애매, 좀 아쉬운 점.
그런 건 좀 아쉽지. 근데 뭐 나는 아무래도 렌트카를 타는 렌트카 차주다 보니까 그냥 타지 뭐. 그냥 그렇게. 그렇게 까다로운 편은 아니어서. 어,
그거 이외에 뭐 아직까지 특별히 하자나 문제점은 없는 거고.
그거 이외에 하자는 아직까지는 없고, 지금 삼천삼백육십 킬로미터인데 특별한 하자는 없고, 이 프레스티지 트림에서는 어, 특정, 특정 옵션을 선택을 하지 않으면은 이제 할로겐 등으로 전조등이 이제 설치가 되는데, 예.
아직까지는 없고. 어, 음, 엘이디가 아니라.
그래서 이제 하부 엘이디 안개등이 이제 없어. 그러다 보니까 야간에 주행할 때 조금 어두운 감이 있고,
어, 음, 음, 음. 뭐 그건
좀 이, 이 차가 처음에 되게 주목을 받았던 거가 되게 디자인이 되게 유려하다, 이쁘다.
약간
그게 나, 소비자들의 눈길을 확 사로잡는 거였는데 그 부분이 없다 보니까,
약간 미래 미래지향적인 완성은 이제 엘이디 전조등인데, 그러니까 그런 씹어 간지가 없다.
그지, 하얀 등 엘이디 이런 거였는데 이제 예, 예.
씹어 간지가 없다.
그 간지가 없다. 그게 조금 아쉬운 문제라면 문제였어요.
보통 레드 존 직전까지 찍는데
예. 디젤이라 그런지 순식간에 올라가. 알피엠이 생각보다
백십구 마력에 삼십 토크 나오네요.
어, 백십구 마력에 삼십.
일 점 육 디젤이, 순정 일 점 육 디젤이 이 정도 딱 나와요. 네. 딱 이 정도 나오고.
예전보다 이렇게 알피엠을 좀 많이 쓰긴 해주네. 근데 많이 써도 의미가 없어요. 보이시죠? 여기 딱 떨어지는 거 <laughs> 딱 떨어지고.
똑같네. 어차피 처지는 처지니까.
육, 저기 유로식스 모델들은 매핑을 해도 일 점 육 같은 경우 매핑을 해도 어, 특정 마력 이상으로 좀 잘 올라가진 않아요. 그래서 그게 한 백사십 마력대 정도?
옛날처럼 뭐 빵, 뻥튀기는
예, 뻥튀기도 불가능한, 어찌되었건 최대 올라갈 수 있는 건 백사십 마력 중반 정도?
뭐 이십, 이십 마력 그러니까 한 뭐 십오 퍼센트 상승.
음, 이십 마력 정도? 그리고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 근데 이제 또 중요한 게 그 이상 가면 또 이게 얘가 내가 자체적으로 토크가 높다 보니까 토크 때문에 이제 그 디씨티가 클러치가 슬립이 나요.
십오 퍼센트. 음,
그런 부분도 생기고, 그래서 조금 세팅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어요.
뭐,
그래서 뭐 삼십칠 토크가 딱 나오면 슬립이 안 나고, 삼십칠 토크를 딱 넘기면 슬립이 나고, 뭐 이런 차들도 있고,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많이 올릴 수는 없어요.
음, 음.